예, 오늘은 2025년 8월 7일입니다. 어제 고들빼기 심으려고 여기 이렇게 관리기로다가 고랑을 다 만들어 놨어요. 이렇게. 오늘 비 오고 나서 바로 고들빼기 종자 파종을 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고들빼기 씨앗입니다. 씨앗. 이게 고들빼기 받아놓은 채취해 놓은 그 씨앗이고, 여기는 모래하고 고들빼기 씨앗을 같이 섞습니다. 우선은. 자, 이제 손으로 잘 저어서 잘 섞어줍니다. 이렇게. 예, 작업 순서는 우선은 모래하고 종자하고 잘 섞어 놨어요. 섞어 놓은 것을 밭 고랑마다 골고루 이렇게 뿌려주는 겁니다. 뿌려주고 나서 차광망을 덮고 고정장치로 고정을 하고 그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. 차광망을 이렇게 쭉 내놨어요. 씌우려고. 이렇게 차광망까지 다 씌웠습니다. 앞으로 고들빼기가 자라는 과정을 계속 틈틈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피어나는 곳 Anarifarm, Anarifarm, 언제나 반가운 이름. Anarifarm, Anarifarm, 자연이 머무는 그곳 햇살 아래 일하고 비 오는 날도 노래해요. 사계절 내내 살아있는 우리 이야기. Anarifarm, Anarifarm, 사랑이 자라는 곳. Anarifarm, Anarifarm, 모두의 농장이죠. 하루의 시작도 쉼표 같은 저녁도 함께해요. 아나리.